당신은 존귀한 사람, 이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은 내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 그런 당신을 사랑해요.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앞사람, 뒷사람, 옆사람 인사를 나눕니다. 당신은 소중하신 분입니다.
소중하신 분이십니다.
또 인사를 나누시겠습니다. 당신은 존귀하신 분입니다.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입니다. 다 함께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납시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납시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니고데모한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까지 생각하고 믿어온 것은 진짜 신앙이 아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었잖아요. 율법학자였어요. 근데 그동안 너가 신앙생활하고 생각했던 믿음이라는 것은 너가 가지고 있는 것 진짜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니고데모는 이 말을 듣고 당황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여러분들 거듭났습니까? 할렐루야. 거듭나야 됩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듭남에 대한 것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말 그대로 다시 태어난다는 거예요. 다시 거듭나야 된다. 나지 아니하면 그랬어요. 난다는 그런 얘기는 출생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태어난다는 얘기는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육체적으로 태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육체적으로 태어났죠?
아멘.
니고데모도 그리고 우리들도 우리 부모님이 나를 낳아주시고 우리는 부모님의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 어머니가 조그마니까 나도 이게 어머니 닮아가지고 자라요. 유전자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태어나면은 남자의 성을 갖고 여자의 성을 갖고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는 겁니다. 또 성인이 되면은 누구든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모가 나를 낳아주듯이 우리는 자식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죽음을 보면서 죽음이라는 것이 실제로 이 땅에 존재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웃의 어떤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서 죽었대요. 아니, 사람이 죽는 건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사람은 죽는구나. 개도 죽고 돼지도 죽고 소도 죽고 다 죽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알게 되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인 겁니다. 우리는 이 탄생 또 결혼, 죽음의 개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합니다. 네가 다시 태어나야만 한다 하시니까 이 니고데모는 당황스러운 겁니다. 아니, 어머니로부터 나는 다시 태어나는데, 부모님으로부터 나는 다시 태어나는데 어떻게 또 다시 태어난다고 이야기합니까? 육체적인 탄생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탄생이라는 것은 육체적인 탄생이 있는가 하면은 두 번째 태어나는 것은 영적인 탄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원어로 보면은 이 아도넬이라는 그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첫 번째 뜻은 뭐냐? 처음부터 이 얘기예요. 다시 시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새롭게 완전하기 위해서는 새롭게 출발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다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게인, 다시, 다시. 군대 생활하면은 훈련소에 가면은 조교들이 한 번 하면은 그것을 따라하지 못하면 다시, 다시, 다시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시 반복되어진다는 그런 얘기예요. 세 번째는 아주 중요합니다. 위로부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영적으로 태어나냐면은 다시 시작하고 새롭게 시작하지만은 어디서부터 비롯되느냐? 위로부터 시작된다.
아멘.
얼마나 거듭남이라는 것은 위로부터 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태어났지만 다시 하늘에 태어난다는 그런 얘기죠. 육체적으로 태어났어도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탄생하는 것을 거듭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짜 탄생은 하나님으로부터 탄생하는 겁니다.
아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죠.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형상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셨어요. 탄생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시고 다시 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다시 탄생하는 것이 영적인 탄생을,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다시 탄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하고 완벽하게 다시 출발하는 것을 다시 거듭난다, 새롭게 태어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거듭난다는 얘기는 이방 종교, 다른 종교는 없어요. 이방 종교들은 행위로 구원을 받습니다. 내가 열심히 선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열심히 수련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분을 닮아가기를 도를 닦으면 되는 거예요. 다시 거듭나 태어난다는 말은 이방 신들, 세상의 이 모든 종교들은 절대로 없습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경지에 몰려있을 때 주님을 만날 때를 거듭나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무엇이든지 이 세상에서는 만만하게 다 보고 할 수 있는 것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죽음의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듭남이라는 것은 어떠한 경지에 몰려있을 때 그분을 만나야만이 다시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울이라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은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다가 찬란하게 빛나는 그리스도를 만나게 돼요. 그 순간에 그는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거듭남의 역사다라는 것을 여러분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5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거듭남이라는 것, 거듭나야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거듭나지 못하면 절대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거듭남의 핵심은 뭡니까? 물과 성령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행위로, 선행으로, 노력으로, 종교적 습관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애를 쓰고 힘들어도 할 수가 없어요. 거듭남은 성령에 의해서 태어나는 겁니다. 거듭남은 내가 만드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신앙은 선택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선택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사랑한 것은 뭡니까? 자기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그리고 이 땅에서 죽고, 누구를 위해 죽어요? 우리 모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해 죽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부활한 거예요. 부활의 영광을 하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에게 이제 다시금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거듭남은 물과 성령의 핵심적인 거예요. 여러분, 물이라는 것은 여러분 깨끗이 씻는 것을 사용할 때 물을 사용합니다. 다시 말하면 물이라는 것은 회개의 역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눈물을 펑펑 흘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우는 거예요. 부모님을 생각하고 우는 것이 아닙니다. 내 형제들을 생각하고 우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생각하며 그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것이, 이것이 물의 역사인 거예요.
아멘.
물은 또한 성경 말씀을 상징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물이 내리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는 보기에는 습기가 이 땅에 떨어져서 우리에게 농사를 짓고 그리고 우리가 먹을 것도 먹고 마시게 이렇게 한 것만 생각하지만은 그 내려지는 비와 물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겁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을 먼저 알고 하나님을 발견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회개할 때 나중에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하나님을 모를 때 이미 나는 하나님을 택함받고 있었구나. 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는데 도중에 알게 될 때 불렀을 때, 아, 나는 내가 그분을 먼저 사랑한 줄 알았는데 아니로구나. 하나님이 예전부터 나를 예정해놓고 나를 사랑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회개의 역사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달음이 믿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가 310장에 있는 보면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라고 이렇게 그 작시자가 이렇게 기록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의 은혜는 쓸데없는 나를 택하여서 구원받게 만들었구나 라는 이 찬양인 겁니다. 신앙은 어떤 의미에서 은혜요 감동입니다. 성령께서 나를 감싸주시고 내게 역사하시고 나를 인도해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겁니다. 이것이 물과 같은 성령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물이라는 것은 말씀이라는 뜻이다. 물은 씻어주는 겁니다. 그에게 역사를 말하는 겁니다. 천부여 의지옵소서 내가 흔들고 갑니다. 이것이 진정한 나의 고백이 되시기를 두 번째 여러분에게 소원합니다.
아멘.
회개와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 땅 위에서 성령으로 임하실 때 내 인생에 내 영이 다시금 태어난다는 사실입니다. 내 죄를 다 씻고 말씀으로 새롭게 해주는 것이에요. 어미닭이 계란을 품에 품고서 병아리가 나중에 부화하듯이 성령으로 내가 다시 태어남으로 새 사람이 되는 것을, 이것이 거듭남의 역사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1번째 출생에서 부모님의 유전자를 받고 태어나죠. 제2번째 출생은 하나님의 유전자를 갖고 태어나는 것이, 이것이 두 번째 다시 태어남의 거듭남의 역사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죄의 유전자가 없어지고 생명의 유전자가 내 안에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죄성으로 부패했던 내 모습이 다시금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겁니다. 인간의 속성은 배신이지만 성령이 내 안에 임하시면 하나님의 생명의 유전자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이 새롭다, 거듭난다, 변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느 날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삶으로 흔들리고 비참하고 방황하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애를 써도 안 돼요. 힘을 써도 안 돼요. 경영이 안 됩니다. 여러분, 코로나19가 여러분 언제 이렇게 발병될 줄 알았습니까? 1년이 지나고 2년 돌이 지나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애를 써도 여러분 힘써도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많은 의학을 통해서라도 백신을 투여한다 할지라도 나는 백신을 맞고 지금 3주가 지났는데 여기 어깨가 아프기 시작해요. 남들이 이렇게 아픈 것이 있다는 것만 생각할 줄 알았지 나에게 이런 것이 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것을 너도 체험할 줄 알아라 라고 나에게 고통을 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을 넌 알지 못하느냐? 코로나를 맞고 죽어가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백신을 투여해가지고 면역성이 생기면 이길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은 모든 변형된 이런 모든 병균들이 더 강해져서 계속해서 또 백신을 또 투여되고 이런 실정에 놓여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이에요. 사람이 의학적으로 아무리 발달되었어도 하나님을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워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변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느 날 하나님 없이 살면 흔들리고 비참해지고 방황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해요. 여태까지 오만하고 실망하게 자기 중심으로 살아왔던 내가 내 안에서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 비로소 교회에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이 들고 들지 않던 그 설교가 교회 갔더니 말씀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거듭남의 역사예요.
아멘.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와서도 무슨 말씀인지 알 수가 없고 깨달을 수가 없고 너무나 지루하고 이런 상황에 있는 여러분은 아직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영에 대한 그 탄생의 역사가 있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씀이 얼마나 달고 우매한지 몰라요.
아멘.
내 시간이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진정한 거듭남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성령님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자꾸 듣고 싶어집니다. 이것이 나의 심령 속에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갈증과 하나님을 갈망함이 생기기 시작해요. 말씀을 먹었더니 내 심령이 변화되면 이런 갈망이 있어지는 거예요. 성령이 당신 안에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밤새도록 찬양을 부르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가슴이 뜨거워지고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고 싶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꾸 읽어지고 됩니다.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기도를 하면 할수록 찬송을 부르고 싶고 다시 부르고 싶고 더 크게 부르고 싶은 거예요. 이것이 기독교이고 거듭남의 기적의 역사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영으로만 난 자만이 깨닫는 진리인 겁니다. 이 말을 니고데모는 알지를 듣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비밀이 무엇인지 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니고데모가 알아듣지 못하자 예수님이 또 한마디를 합니다. 6절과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할렐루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야. 너 육신을 갖고 있잖아. 그렇지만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다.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너 놀라게 여기지 말라 이거예요. 개는 개를 낳고 소는 소를 낳고 원숭이는 원숭이를 낳는 것뿐인 것은 또 사람은 사람을 낳는 겁니다. 육을 아무리 훈련시키고 돌을 닦고 관리한다 할지라도 육이 영이 될 수는 없어요. 육체가 어떻게 영이 될 수가 있습니까? 인간은 인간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인 것처럼 육은 육인 것이지 영이 아니라는 겁니다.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로되 내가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너가 놀라게 여기지 말라 이거예요. 영적인 탄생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 안에 있는 죄성을 도로 닦아도 백일정성 들여도 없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육은 육이요 영은 영이니 내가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혼돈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거듭나야겠다는 말로 놀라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니고데모는 그러나 이 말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또다시 설명하며 8절 말씀을 이제 그에게 말씀합니다. 시작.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할렐루야. 바람이 임의로 이렇게 불어와요. 그런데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도 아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바람 부는 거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 거 아십니까? 몰라요. 전혀 몰라. 인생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질문이나 똑같은 거예요. 새 사람은 인격으로 성숙했느냐 아니었느냐가 문제가 아닙니다. 지식이 많고 없고 문제가 결코 아니에요. 여자가 아기를 낳는 것도 지혜로워야 낳습니까? 육신이 있어야 나고 돈이 있어야 되고 신분이 높아야 그것이 납니까? 사람은 누구든지 아이를 낳을 수가 있는 그런 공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결혼을 하면은 아이를 낳는 겁니다. 못 낳는 사람도 있어요. 말씀의 씨가 우리에게 임하시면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것 같이 우리는 새 생명을 잉태한 거예요. 할렐루야. 새 생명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거듭남은 없는 겁니다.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영적인 진리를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오실 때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고 싶은 마음이 생겨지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낳아주신 거예요. 내 부모가 나를 낳았듯이 성령님이 나를 낳아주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거듭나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하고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내게 오실 때 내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 말은 다시 말해서 내가 미국을 가고 싶으면 비행기를 올라타면 나를 태우고 이 비행기는 태평양을 걸쳐서 건너서 미국에 데려다줘요. 구원이라는 것이 바로 이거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낳아줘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말씀으로 낳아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제2의 출생인 겁니다.
아멘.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새롭게 거듭나는 것은 성령 받아야 돼요. 성령님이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심령의 마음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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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에게 부채질하는 거예요. 너 마음을 새롭게 하라, 새롭게 하라 이렇게 그러면서 어느 순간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고 찬송 부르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이렇게 되면 기도하다가 성령님이 여러분의 심령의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찬송 부를 때 여러분의 심령 마음에 성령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때 여러분이 거듭나는 겁니다.
아멘.
사울이 바울로 변한 것 같이 바울이 변한 것 같이 이렇게 변화되어만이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멘.
여기에 얼마 되지 않는 여러분들은 고귀하신 분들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거듭난 생명들이기 때문에 고귀하신 분들이에요.
아멘.
거듭나지 않았다면 나도 거듭나야 되겠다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사모하세요. 기도하는 마음을 사모하세요.
아멘.
말씀을 먹는 것을 사모하세요.
아멘.
주님을 사모하세요.
아멘.
하나님 내게 오세요. 하나님 빨리 와주세요.
아멘.
라고 말씀하시면 여러분이 갈망하고 사모할 때 성령님이 여러분의 심령의 마음에 들어갑니다.
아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찬양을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